2016년 5월 첫 주 아우토바우 주간 브리핑 시작합니다. 이 첫 번째 소식은 열받는 얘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환경개선 부담금이라는 것이 있죠. 이 경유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. 이 수도권 대기 환경을 개선하는 데 쓰겠다면서 그동안 경유차에만 부과가 되어 왔는데 환경부가 앞으로 유종에 관계없이 내도록 하겠다, 이런 방침을 내놨습니다. 이 경유차뿐만 아니라 이 가솔린, 심지어 LPG차도 다 내도록 하겠다는 겁니다. 이 저공해차로 분류가 돼서 그동안 면제를 해주었던 유로5 또 유로6 기준에 맞는 경유차도 다 내도록 하겠다는 것이 바로 환경부 방침인데요. 이렇게 되면 새 차든 중고차든 이 순수 전기차를 빼면 모든 차가 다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. 미세먼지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다, 환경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방침대로 하면 최대 5배까지 부담금이 오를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배기량과 연식별로 연간 몇십만 원까지 오르는 부담금도 문제지만 이 느닷없이 미세먼지 배출량이 아주 적은 휘발유차나 또 LPG차까지 부과 대상에 포함하는 건 글쎄요, 쉽게 납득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소비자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. 내년부터 LPG차의 일반 판매가 허용이 될 것 같으니까 미리 선수 쳐서 이 세수 보전을 하려는 것 아니냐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또 그동안 얼마나 많은 그 부담금을 걷었는데 그 돈 다 뭐에 썼냐, 또 차라리 국회의원 수를 줄여라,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요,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의 상당 부분이 이 중국에서 날라오는 것들인데, 그렇다면 중국 정부에 이 환경개선 부담금을 부과해야지 왜 애꿎은 차량 소유주들한테 이런 부담을 주는 거냐, 이런 불만도 아주 팽배해지고 있습니다. 어렵게 이 차 한 대 갖고 있는 서민들 등쳐먹기가 참 이렇게 쉽다는 것이 아주 씁쓸했던 그런 한 주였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현대차 4월 판매가 안팎에서 아주 부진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3월에 이어서 4월에도 전세계 판매가 5.5%나 감소를 했습니다. 국내 판매는 5.7%, 해외 판매는 5.5%가 줄었는데요. 이 가장 중요한 시장이죠. 북미 시장에서는 무려 8.5%나 감소했습니다. 이 소나타, 아반떼, 이 그랜저 같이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줘야 할 주력 모델들이 부진했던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반면에 기아자동차는 선전을 했습니다. 수출이 조금 줄어들기는 했지만 이 국내 판매가 12.7%나 증가를 했는데요.
이렇게 되면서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의 국내 판매 격차가 1만여 대 초반 수준까지 좁혀졌습니다. 자, 이러면서요, 이 내수에서 기아자동차가 현대자동차를 제치는 아주 그런 볼만한 일이 벌어지는 것 아니냐, 이런 성급한 전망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왜 이런 상황까지 왔을까요? 현대자동차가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과연 이 국내의 경기가 좋지 않아서 발생한 일일까요? 네, 사실 현대자동차는 작년부터 브랜드 이미지를 바꾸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. 이 신차, 그러니까 국내에서 판매하는 신차와 또 수출 신차의 품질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차대차 충돌 테스트까지 했고요. 또 국내 영업본부 책임자가 소비자들을 직접 만나서 그동안 현대차에 제기됐던 불만이나 또 불평을 경청하는 그런 자리를 갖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 백약이 무효했고 이 수렁도 아주 깊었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차 좀 덜 팔린 것 같고 난리치지 말고 뼈아픈 자기 반성, 이 진정성 있는 서비스로 소비자들과의 간극을 좁히는 방법이 뭔지부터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요, 4월에 내수 판매가 줄어든 국내 업체는 현대차 단 한 곳뿐이라는 것도 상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불경기네 뭐네 하면서 아랫사람들 족치고 다른 이유나 핑계를 대면 더 쪽팔린 짓이 된다는 것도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폭스바겐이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난달 28일부터 배출가스를 조작한 것으로 드러난 이 골프 모델의 리콜을 시작하고 있는데요. 이것이 유럽에서만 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이 문제가 됐던 E189 엔진을 사용한 모델로는 소형 픽업트럭 아마록에 이어서 두 번째 리콜 수리를 시작한 건데요. 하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리콜 계획조차 아직 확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기억들 하실 겁니다. 이 환경부가 아우디하고 이 폭스바겐이 제출한 리콜 계획서가 아주 불성실하다는 이유로 이 반려를 했던 사실이 있죠. 하지만 이 보완 계획서조차 아직 제출을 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앞서 소비자 이 개별 보상은 미국 이외 지역에 없다, 이런 사실을 이 폭스바겐 CEO가 직접 밝힌 사실까지 있는데요. 이렇게 되면서 역시 한국은 폭스바겐의 영원한 호갱이 됐다, 이런 자조 섞인 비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새로 준비한 코너인데요. 이번 주 자동차 관련 주요 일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10일에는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인제 스피디움에서 신제품을 론칭하는 행사가 있습니다. 이 런플랫 타이어 주행을 통한 이 성능 체험이 목적인 것 같은데요. 잘 정리해서 다음 주간 브리핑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같은 날 뉴 아우디 A4 출시 행사가 또 있습니다. 이 서울 반얀트리 클럽앤스파에서 열리는데요. 이날 선보이는 준중형 세단 A4는 이 풀 체인지 모델로 이 디자인과 powertrain에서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. 마찬가지로 다음 주간 브리핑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힘찬 한 주 되시고요. 지금까지 아우토바우 주간 브리핑의 오토헤럴드 김응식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